사람부르지말고 이걸로 뻐엉! 놀라운 청소 효과를 자랑하는 파워 클리너. 헐, 배수구가 막혔다고요? 꽉 막힌 배수구 아직도 사람 부르시나요? 물이 안 내려가서 답답하고 올라오는 악취 때문에 인상 찌푸려질 때 비싼 돈 들여 사람 부르지 마세요. 배수구의 구원자 대쉬 드릴 파워 클리너가 있잖아요. 포인트 일. 드릴처럼 강력하게 머리카락까지 녹입니다. 이름값 제대로 합니다. 강력한 드릴 파워 공법으로 배수구를 꽉 막은 머리카락과 찌든 기름때를 뿌리부터 녹여버려요. 붓고 기다리면 꽉 막혔던 배수구가 폭포처럼 뻥 뚫립니다. 포인트 이. 무려 이십 리터 쟁여두고 쓰는 짐승 용량. 보이시나요? 이 리터 대용량이 무려 열 통. 주방, 욕실, 세탁실까지 온 집안 배수구 관리에도 남는 양이에요. 지금 육십일 퍼센트 할인 특가로 한 통에 사천 원대. 이건 안 사면 손해죠. 포인트 삼. 사용해보고 깜짝 놀람요. 하수구 주변까지 깨끗이 저절로 깔끔, 완전 대박. 이미 수천 명이 경험한 속 시원함을 직접 느껴보세요. 막히기 전에 미리 준비해두세요.